야, 제국컨이라는 게 이제 국어사전에 보면은 실력이 좋다는 뜻이에요. 제국컨은. 모르셨구나. 김제 국어사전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소울마스터 계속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백오십을 찍었기 때문에 엄청난 아이템이 있죠. 기간제 루타비스 세트 상자. 이거 백오십 대 까는 거거든요. 이거 개쩌는 옵션 나오겠지? 오! 올스텝 오퍼. 어? 힘 이십 인정? 아, 아, 아. 오! 야, 육십급. 힘 육 퍼? 힘 육 퍼 두 개? 힘 육 퍼가 두 개라고? 야, 이거 성공인데? 잠재도 아주 미친 것 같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수월하게 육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백오십일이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 있거든요. 연애할 때는 은근히 자신을 닮은 사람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대요. 저는 암벽거인 콜로서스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나름대로 경험치가 쏠쏠한 것 같긴 해. 그 퀘스트로 그렇게 귀찮은 게 없고. 그러니까 내 자신을 닮은, 저기 흐릿하게 보이는 녀석이 저를 닮은 거거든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좀만 더 세지려고 근데 제대로 진행하기 전에 시그너스 나이츠라는 스킬을 얻을게요. 이 소울마스터 같은 경우는 스킬 포인트가 삼십이 남아있습니다. 이 삼십을 소진을 해야 돼요. 연합 정기회의 백이십 렙째 퀘스트를 진행하면 돼요. 이제 세 갈래 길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위에서 두 번째 들어가면 될 거야. 봤죠? 어, 찍었는데 맞았죠? 사실 옛날 기억이 좀 서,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맞네요. 좋아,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시그너스를 또 만나러 옵니다. 이 각성 퀘스트를 깨면은 그 다음에 신수의 부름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은, 아, 위에 있는 정글을 누르시면 시그너스 나이츠가 생깁니다. 얘 참 귀찮은 퀘스트긴 한데 메이플 용사기 때문에 얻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퀘스트 계속 깨도록 할게요. 아, 너무 편하다. 뭔가 튼튼해지는 느낌도 나고. 재현님 어디가 튼튼해요? 그거 방송 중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경험치 쿠폰 개꿀. 아이돌 누구 좋아하세요? 저 커닝타워 아이돌이요. 여기를 깨는 이유는 그냥 무난하게 레벨업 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이 레벨 때는 뭐 딱히 막 엄청나다 그런 사냥터는 그 무자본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여기 정도는 그냥 깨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아, 아, 야, 얘 눌렀어. 아! 야, 야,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얘 눌렀어요? 아, 그냥 죽어. 야, 그냥 죽을게. 아, 귀찮아서 안 했어. 좋아. 아니요 눌렀어. 아, 여기 은근히 괜찮아. 요즘은 좀 진지 빨고 막 경험치 분석도 하면서 다니거든요? 경험치도 나쁘지 않아. 아주 나쁘지 않아요. 나는 그냥 한 텀 쉬는 느낌으로 그냥 깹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백육십 레벨을 달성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육십 레벨에는 그게 있어요. 크로스 더 스틱스. 이게 괜찮아요. 웅치키, 웅치키, 빠세. 이런 스킬인데 나중에 오 차 전직을 하면은 이거를 막 난사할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아주 되게 세니까 일단은 알아만 두세요. 하이퍼의 소울 포지를 왜 안 쓰냐고? 아, 맞다. 그 다음에 소울 포지라는 스킬이 있거든요. 백팔십 초 동안 공격력 증가하는 건데 이걸 왜 안 쓰냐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소, 소울 포지 쓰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쓰네요. 잡아버렸습니다. 개꿀.
잡아버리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제 생각에 백육십삼 레벨? 퀘스트 클리어 해버립니다. 레벨업 안 했네요. 그냥 주작하자. 여길 깨면서 백육십삼 레벨이 됐다고 주작하는 방법 보여줄게요. 그런 다음 이제 주작하기 위해서 나갈게요. 자, 클리어했더니 백육십삼 레벨 됐습니다. 절대 주작 아니고요. 백육십삼 레벨 때는 그냥 파괴되는 시스를 조금만 깰게요. 아니면 팔십을 맞춰가지고 스타포스 존을 가볼까? 왜냐면 내가 지금 좋은 무기를 끼고 있고 해가지고 이거 실패하면 메이플 접습니다. 맞죠? 메이플 접는다고 하면 치트키예요. 그럼 대부분 성공해서 팔십을 맞췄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도착했거든요? 여기는 버닝 십이야. 어? 여기는 버닝 십이야. 어, 봤죠? 십 단계 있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여기는 사람들이 귀찮아서 잘 안 와요. 사냥이 되나? 한 방? 두 방? 야, 잠깐만. 두 방이라고? 어? 야, 두 방 뜨는데? 얘 어떻게 된 거지? 야, 소울마스터 개쓰네? 아무튼 일단은 제가 여기로 와봤는데 사냥이 잘 됩니다. 근데 내가 백육십삼 레벨에 와서 저랩 때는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지방본이 지금 제가 너무 가기 귀찮습니다. 여기서 일단 백칠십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귀찮아서 그냥 여기서 백칠십삼 레벨까지 키우려고요. 아, 백칠십오 레벨. 왜냐하면은 여기가 버닝도 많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따가 좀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레벨업을 백칠십오까지 했어요. 저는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티아스 가도록 할게요. 여기 퀘스트 나 그냥 깨줘. 너무 편해. 근데 솔직히 저의 방송 컨셉은 약간 섹시입니다. 인벤토리 좀 비우고 갈게요. 애초에 여기가 은근히 인벤토리 소모가 심합니다. 그냥 제국컨이라는 게 이제 국어사전에 보면은 실력이 좋다는 뜻이에요. 제국컨은. 모르셨구나. 김제 국어사전에 나옵니다. 어, 경포 떴다. 기억해야 돼. 오십구 분에 알려주세요. 안 알려주면은 나중에 여러분들 찾아서 고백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왔습니다. 아, 그렇게 싫었어? 오! 오! 오!
안석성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오! 오!
점심은 짜장면이다.
아, 아, 맛있는 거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갑자기 컨디션이 겁나 좋아지는데? 이천오백억 주면 이백오십 현황? 당연하죠. 쌉 가능이지. 야, 현금으로 이천오백억 주면은 이백오십까지 노방종 간다.
김제국 대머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휴, 저런 닉네임을 왜 쓰는 거야 도대체. 형 왜 사냥하세요? 경매를 사시지? 상남자는 원래 사냥을 합니다. 야, 어빌 불편하다 손 들어봐. 레어 어빌리티 불편하다 손 들어보세요. 아, 불편해? 그러면은 제가 바꿀 줄 알았지? 안 바꿔. 더 불편하게 해드릴게요. 못해도 유니크는 해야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들 무슨 유니크입니까? 그러니까 내 존재 자체가 레전더리인데.
하이퍼스탯은 찍어줘 아저씨.
아이, 뭐 어쩔 수 없다. 찍겠습니다. 야, 이걸로 뭐 잔악계라고는 안 하겠지. 데미지 다 찍을게요. 하이퍼 스킬. 그냥 이거 하나 찍을게요. 크레센도 디바이트 그냥, 그냥 횟수 증가 하나 찍을게요. 근데 횟수 증가를 왜 지금 찍었지? 지금 one kill 뜨거든요. 그러게 미리 찍으세요. 아, 이렇게 해서 크리티아스를 깔끔하게 구십구 점 삼일 퍼센트거든요. 일 업을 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백팔십사 레벨을 달성을 해줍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몸판으로 돌고 올게요. 오케이, 이렇게 일단은 두 번을 전부 다 클리어를 해줬어요. 인벤토리를 비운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소울마스터를 옛날에 키웠던 데 가볼게요. 지금은 좀 세가지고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거든? 아, 살아있어. 아, 짜증나 진짜. 왜 살아있는 거야 지금. 물론 가능은 해. 가능한 수준이긴 한데 일단은 그러면 전투 분석기를 한번 켜놓고 해볼게요. 전투 분석기 삼 분 갑니다. 경포 떴다고.
순상점 가서 빨간색 물약 사세요. 몹댐 삼십 증가.
아, 그거 한번 써볼까? 일단 다시 왔습니다. 한번 때려볼게요. one kill 뜰 수도 있어. 안 뜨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아무튼 측정할게요. 두방 기준이야. 제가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 역시나 소울마스터는 셉니다. 그냥 삼천오백만 정도로 먹었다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자리 있다. 여기도 해놓을게. 왜 여기 자리 잡기 힘드니까. 여기도 두 방 뜨네요. 아니 얘 버발에 더 먹을 수, 여기가 더 먹을 수도 있어. 두 방 뜨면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벤트 코인샵에 가가지고 그거 한번 써볼게요. 과연 one kill이 뜨는지 안 뜨는지. 이거거든요. 신체 강화, 일반 몬스터 데미지 증가, 막 이렇게 모시 모시 있거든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원래 데미지가 한 이 정도 남거든요. 이 정도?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그거 써볼게요. 얼마나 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뭐야, 똑같잖아. 가끔씩 one kill 뜨긴 하는데 똑같은데요? 아, 야, 이런 포션 사면 됐잖아. 어, 님들아 one kill 안 뜨잖아요. 이거 사면 엄청나게 세진다며 one kill 안 뜨잖아. 이거 봐봐. 똑같잖아. 나 분명히 썼거든. 여기 써져 있잖아. 아, 미치겠네. 아무튼 일단은 이거 측정할게요. 삼 분 동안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측정해봤는데 놀랍게도 거기보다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는데? 여기도? 여기도 나쁘지 않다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버닝 좀 찾을게. 차라리 찾는다면. 그냥 여기서 해볼게요. 버닝이 오 단계긴 한데 여기도 괜찮다고 하거든. 야, 여기 경험치 개 많이 먹는데요? 물론 버닝이 오 단계긴 합니다. 이게 버닝 수치나 그런 거에 또 따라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처럼 이렇게 검색을 좀 해보세요. 사천만을 넘게 먹네. 일단 룬시간 사냥하고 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버발사! 옛날에 내가 진짜 많이 이용했는데 여기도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는 경험치가 좀 조금 먹습니다. 이상하네. 여기 원래 이런 데가 아닌데? 여기 원래 막 경험치 겁나 많이 먹는 사냥터인데. 소울마스터가 사냥이 좀 불편하나? 여기 답이 정해진 것 같은데요? 돼지가 one kill이 뜰까? 자, 여기 한번 one kill 뜨나? 야, one kill 뜬다. 야, 렙 차이 적으니까 one kill 뜨는데? one kill 뜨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측정 시작.
제가 측정해봤는데 오천이백만. 어, 뭔가 오천이백만이니까 예전 영상이 좀 떠오르긴 한데, 야, 삼 분에 오천이백만. 오야? 많이 먹는데? 야, one kill이 떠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파프닐의 장비를 껴서 육 퍼센트 정도 맞춰주면은 어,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연맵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미지가 많이 세요 지금. 아까 재빠란 고원인가? 여기가 많이 먹는다는 소리 나왔거든요. 여기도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근데 왜 one kill 안 뜨냐? 좀만 찍을게요. 야, one kill 뜬다! One kill 뜨고 있거든요? 빅 one kill이긴 한데 그래 종종 뜨니까 그래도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아, 제가 재빠람까지 한번 해봤는데 물론 경험치 많이 먹습니다. 한 천만 정도 먹었는데 어, 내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잘 못 먹겠네요. 그러면 저는 일단 정답은 정해진 것 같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정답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이백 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사냥하고 있는데 너무 편합니다. 이게 one kill도 시원하게 뜨고, 지금 오른쪽 상단 보면은 알겠지만 그 아까 영양도 빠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one kill이 시원시원하게 뜨고 경험치도 생각보다 엄청나게 빠르게 찹니다. 육성이 끝난 것 같아요. 사십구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헤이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외눈이 퀘스트를 진행해 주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멍청한 녀석들을 정리 한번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나와가지고 이 녀석한테 말 걸고 도와줘서 고마워를 깨면은 바로 레벨업을 이백을 찍습니다. 겁나 쩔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소울마스터를 테라버닝으로 이백 렙을 달성했고요. 제가 이백을 찍었을 때 스펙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프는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천삼백오십오에 승호 십사만이네요. 템 세팅도 거의 안 했습니다. 아무튼 이 상태로 일단 육성을 마무리를 했고요. 생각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제가 소울마스터 썸네일 그거 그릴 때 좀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삼 편으로 끝나겠네? 아, 그래 좀 찝찝하긴 한데 다음에는 패스파인더를 메가버닝으로 육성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일단 소울마스터는 일단 여기서 육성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른 캐릭터들도 재밌게 한번 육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